반갑습니다. 에릭입니다.
안녕하세요. 에릭선이에요.
그림으로 배우는 영어 어원 absence를 해보겠습니다. 원어민 발음 들어보겠습니다.
8. Absence. Noun. The state of being away or of not being present. Example: Please look after my house during my absence.
Absence, 부재, noun, the state, 그 상태, of being away, 멀리 있거나 or of not being present, 안 출석한. Example, please look after, 제발 look after, 돌봐주세요. My house, 우리 집을 during my absence, 내가 없는 동안, 내가 부재 동안. 얼마 전에 우리 가족이 시골에 여행을 갔는데 그거 예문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Next. Absence 보시면 어원이 요 라틴어에서 Old French 이렇게 돼 있다고 그랬죠. 아무튼 ab 플러스 sense 이거 합쳐진 말입니다. 밑에를 에릭선이 읽어보겠습니다.
Late Middle English, from Old French, from Latin, absentia, from absence, absent, see absent.
Next. Etymology stage입니다. Absence가 ab이 away from 멀리 떨어진, sense가 있다, be, esse, essence, esse, se가 존재, 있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멀리 떨어진 존재, 그래서 부재 이래 됐습니다. 부가 아닐 부자, 제가 존재, 존재, 존재 제자죠. 그리고 기억이 나실라나요? 중학교에 absent라는 걸 했습니다. A5에 요거하고 이런 연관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모르면 요 번호 찾아서 다시 보시기 바랍니다. Absence, 부재, 없음, 부족, 결석, 공백. 그러니까 존재에서 멀리 떨어진 이 의미 가지고 다 이렇게 해석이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어원을 안 보면 밑에 이거를 다 영어 공부할 때 저도 다 외웠거든요. 근데 문제 출제를 참 하게 하는 게 앞에 있는 뜻으로 문제를 출제를 하면 거의 다 맞춰요. 근데 이제 뒤에 의미를 출제를 보통은 이렇게 내고 거기서 승부가 나죠. 근데 그거는 영어권에서도 그렇게 많이 쓰지 않는 표현들을 자꾸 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게 이제 일본에서 성적을 매기려고 이렇게 했고 그걸 우리나라가 가지고 와갖고 했기 때문에 이렇게 공부를 많이 하는데도 이렇게 영어가 안 되는 나라가 유일한 나라가 일본하고 한국이 되는 거죠. <laughs> 그러니까 뒤에 거는 그냥 아 그러려니 하면 됩니다. 앞에 게 중요한 겁니다. 앞에 거. <laughs> Next. Review etymology입니다. Sense가 sent, 그 S, S, E 에서 be 존재 있다 이런 뜻입니다. 그 아닌 것 같은데도 중학교 때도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Absent, presence, prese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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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presently, represent, representative. <laughs> 예, 혹시 모르는 단어 있으면 요 찾아서 다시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ABE도 또 계속 이렇게 노는데 노는 거는 제가 추가를 계속 하고 있습니다. 중학교 행기 absent, absolute, 그리고 앞 시간에 abnormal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렇게 보시고 아, 보면 뭐 별거 없다 이랬는데 또 보면 또 기억이 안 나죠. 그러면 그때 기억이 안 날 때 찾아가서 탁 보면 자기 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 되면 이제 그물망처럼 연결이 돼요. 영어가. 그러면 모르는 단어가 딱 뜨면 아, 이게 느낌이 있습니다. 보면 여기도 present가 세 번이나 나오죠. 이 다른 뜻 때문에 뭐 중학교가 분리해놔서 제가 그렇게 한 건데 에릭슨 pre가 뭐지?
앞이요.
Sent는
Sent, sent 있다?
있다. 아까 있다 했잖아. 그러니까 앞에 있다 해서 출석한 이래 됐고, 앞에 있다 해서 대표하다. 그러니까 다른 사람 앞에 있다 해서 대표하다 됐고, 그리고 앞에 있다 해서 선물이 되고, 앞에 이렇게 선물을 주는 앞을 내밀잖아요. 널 위해 준비했어. 이래. 그러니까 이 앞에 있다 해서 다 요런 뜻이 있는 거죠. 근데 우리가 뭐 예를 든다면 뭐 그 출석한 까지만 외웠다. 그럼 한국말에서 대표라는 말하고 선물이라는 말은 전혀 다른 말이잖아요. 근데 어원으로 하면 이제 이렇게 한 묶음으로 이렇게 되는 거죠. Next. Pictures 되집니다. Absence가 ab이 away from 멀리 떨어진, sense가 esse 해서 존재하다, be 존재하다입니다. 그래서 멀리 떨어진 존재에서 부재 이래 됐습니다.
이 absent 그 중학교 한 그 그림 그대로 가져왔습니다. 그 기억도 하시고 뭐 같이 연결하려고. 그리고 이 두 자로 된 말들은 다 그 일본에서 만든 말이라 그랬죠. 영어하고 영영사전 보고 그 不在,
不在.
在가 제자인데 존재는 存在, 아, 存在, 存在라는 말을 먼저 만들었거든요.
存在.
그 presence 때문에. 그러니까 여기는 ab이 붙으니까 이제 멀리 떨어지니까 약간 반대 느낌 있잖아요. 그래서 不在, 뭐 存在, 뭐 요렇게 存在, 存在, 不在.
存在.
그러니까 일본어도 비슷하면서 약간 다른데 아무튼 뭐 예, 그렇게 일본말에서 이렇게 왔다는 거 이렇게 같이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 아니부 있을재 있지 아니함. 그러니까 있는 거에서 멀리 떨어졌다 해서 여기 없다. 이제 이렇게 그렇게 번역을 한 겁니다. Next. Final stage입니다. Absence가 ab이 away from 멀리 떨어진, sense가 esse be 존재, 멀리 떨어진 존재에서 부재 이렇습니다. 예문을 에릭슨이 읽어보겠습니다.
Please look after my house during my absence.
Next. Sound stage입니다. 원어민 발음 들어보겠습니다.
8. Absence. Noun. The state of being away or of not being present. Example: Please look after my house during my absence.
A. Absence. Noun. The state of being away or of not being present. Example, please look after my house during my absence. 에릭슨 읽어보겠습니다.
8. Absence. Noun. The state of being away or of not being present. Example, please look after my house during my absence.
원어민 발음 들어보겠습니다.
8. Absence. Noun. The state of being away or of not being present. Example: Please look after my house during my absence.
Have a nice day.